42페이지. 자, 2번. 자, 또 어법을 한번 볼까? 자, has been witnessed 돼인데 그러면 be 플러스 pp 형태로 돼 있다. 그자? 자, 그럼 수동태인데 뒤에 보니까 주목할 만한 어떤 발전이라는 단어가 있네. 그 목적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수동태를 쓰면 안 되겠지. 그래서 been 요거 witnessed 가는 요 단어를 어떻게 been을 빼고 그냥 witnessed. 자, 이렇게만 고치면 되겠다. 자, 틀린 이유는 뭐지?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이지. 다음 두 번째. 자, have been revolutionized 돼인데 뒤에 보니까 진단과 치료라는 목적어가 보이네. 그럼 수동태가 없어야 되겠다. 그자? 요것도 been revolutionized. 자, 요걸 갖다 어떻게? 그냥 revolutionized. 자, 이렇게만 쓰면 되겠다. 다음 세 번째. Lead to. 자, 무엇을 초래하다 하는 얘는 동사제. 자, 쉼표로 돼 있는데 앞에도 have pp 형태의 동사가 있어. 자, 동사와 동사를 쉼표로 못 이어주제. 중간에 접속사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lead를 어떻게 ing 형태로 분사 구문 형태로 바꿔주면 되겠지. leading 형태로. 됐어. 다음 네 번째. 자, have discovered, have pp. 자, 능동 상황인데 이렇게 쉼표로 돼 있지. 목적어가 없어. 무엇을 발견했는지가 안 나오잖아. 그래서 have discovered. 자, 얘를 어떻게 have been discovered. Ed로 써야 된다. 그러니까 요 사이에 뭐야? 요 사이에 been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. 그래 됐나? 다음 다섯 번째 hold. 자, hold의 주 동사는 지금 하나가 문장이 있다, 그자? 그럼 됐고, 자, 그 다음에 뒤에 목적어도 보이고 됐고, 자, 됐는데 주어가 누구야? 요거제. Integration은 통합이라는 단어. 이건 지금 단수잖아. 그럼 hold를 쓰는 게 아니고 hold 어떻게? 즈 이렇게 s를 붙였어야 되겠지? 그지? 주어가 단수기 때문이야. 오케이.